오늘은 9월 1일 금요일, 음력으로는 7월 17일 임술일이니까요. 개날입니다. 하얀 그 눈밭을 뛰어다니는 검은 흑구의 날입니다. 오행상 그 임술은 천간과 지지에서 토국수, 즉 물과 흙이 오는 상극의 형국입니다. 임술의 기운은 한번 그 뜻한 바를 기어이 그 자기 주도권을 갖고 꼭 성취를 해내고 마는 고집스러운 기운입니다. 수완이 있고 추진력이 있는 기운입니다. 돈을 모을 줄 아는 그 힘이 있는 기운입니다. 오행상 그 토국수의 이런 그 상극관계지만은 천간의 그 임수처럼 또 물이 그 하늘로 증발이 되어서 다시 그 땅에 물이 되어 내려오는 그런 과정을 보면 결국 지지의 그 술이 갖는 그 암시처럼 땅에도 그 삼라만상의 그 이로움을 전해주는 그런 그 기운의 작용을 암시합니다. 또한 그 생기를 주는 그 물의 역할이 이날 그 일진을 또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만들어주는 그 핵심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. 요일에서 또 이렇게 그 금요일이 왔다면 오행 그 금은 천간의 그 물과도 상생, 그리고 지지의 그 토와도 상생이 됩니다. 이런 그 오행 환경은 돈복에 더욱 크게 그 힘을 받을 수 있음도 의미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오행 금의 그 암시를 가득 담아서 집의 그 창턱이나 또 창가 가까이에 이날만큼은 여러분들께서 그 착용하고 계신 그 장신구나 그 액세서리 같은 걸 하루 저녁에 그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착용을 해주시게 되면 특히 좋은데요. 모든 그 장신구나 그 액세서리 등에는 그 안에 그 오행 금의 그 요소가 강하게 그 들어 있습니다. 밤새 그 재물운의 그 충전 소품으로 또 충분히 그 역할을 하게 되고요. 또한 그 풍수 방법 후에도 다시 그 풍수 시도자가 또 착용을 하는 것들이라서 우리에게 주는 그 풍수적인 효과는 더욱 지속적으로 또 이어짐을 암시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이런 그 간단한 풍수 방법까지 병행하셔서요. 오늘도 또 돈복이 크게 터지는 또 산뜻한 9월의 그 첫 출발이 되시기 바랍니다.